350쪽이죠. 같이 읽어보죠. 맹자왈 대인자는 언불필신이며 행불필과요 유의 소재니라. 자, 대인은 말함에 반드시 자, 그 미덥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laughs> 그 믿음을 기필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은 해석 큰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미덥게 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믿음을 그 기필하지 아니하며, 내가 무슨 말했다 그 꼭 믿게 하겠다고, 내가 어떤 놈 때려주겠다 그런다고 진짜로 때려주거나 <laughs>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저놈 틀림없이 내가 죄 주겠다 그러면은 반드시 꼭 죄 줄 필요는 없는 것이고, 그 사람이 반성을 하면은 자, 용서해 줄 줄 아는 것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행불필과요, 행함에 또 그 과라고 하는 건 결과가 되겠죠. 결과를 기필하지 아니하고, 내가 무슨 일을 했으면 꼭 그것이 꼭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되고 결과를 봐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대인은 뭐를 중시하느냐 하면 일하는 사이에 그 과정을 중시합니다. 그 일하는 사이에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의라라고 하는 거죠. 유의 소재니라, 바로 의가 있는 바이니라. 그러니까 반드시 그 일을 하는데 그게 의로운가 의롭지 아니한가가 굉장히 중요한 분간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을 표현한 것은, 자, 우리가 흔히 대인이다라고 하는 것은 언행일치가 돼야 되는 거죠. 자, 언행일치가 돼야 되는데 그 언이라 말이라라고 할 때도 그 말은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 행실을 돌아봐야 되는 거죠. 과연 내가 이것을 과연 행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나의 행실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내가 말한 그대로인지. 그래서 말을 항상 그저 지나치게 하지 말고, 행동이라고 하는 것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군자는 거의 사명이라 그랬죠. 그래서 쉬운데 거처하면서 명을 기다린다. 그 얘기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한다라는 뜻인데요. 그와 관련해서 그 중용의 그 내용이 나오죠. 그 맨 아래 문장에 보면 용덕지행하며 용언지근하여 유소부족이어든 불감불면하며 유여어든 불감진하며 언고행하며 행고언이니 군자 호불조조이리요, 이렇게 표현했죠. 떳떳한 덕을 행하며 떳떳한 말을 삼가서 부족한 바가 있거든 감히 힘쓰지 아니하며, 힘쓰지 아니할 수 없으며, 그 다음에 그러니까 힘써서 행한다라는 뜻이 되고, 그 다음에 유여어든 남음이 있으면 불감진하여, 그죠? 다 하지 말고, 자, 특히도 이거냐면 남음이 있거든이라고 하는 것은 말에 대해서죠. 뭔가 내가 할 말이 있는데 이거를 그대로 다 표현하지 않고 그 말은 좀 아껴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그 말은 항상 행실을 돌아보고 행실은 말을 돌아보니 군자가 어찌 독실하고 독실하지 아니하리요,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공자가 또 앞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 위에 첫 번째 문장의 네 번째 줄에 보면은 첫 번째 문단에 언필신하며 행필과 갱갱연 소인제나 억력가이위 차이니라 라고 해서 보통 이게 소인배 개념으로 좀 이렇게 표현하는데 내가 그 말 했어. 나 그 약속 꼭 지켜야 돼. 그래서 결국 물에 떠내려가 죽은 누가 있어요? 미생이 있죠. <laughs> 바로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말을 꼭 믿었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꼭 말에 대해서 자기 그대로 있는 결과를 보여줘야 되고 역시 행동도 반드시 그 결과를 하는 것, 그죠? 그대로 결과를 보는 것, 그것이 갱갱연 소인제나 공자가 이렇게 막 그거 하는 짓이라는 게 사람도 조금 더 융통머리가 없이 이렇게 되니까 그 단단하고 단단한 것이 마치 소인인 듯 하지만 억, 아니 또한 그 다음이 되느니라. 그 다시 말해서 군자 다음에 해당되는 대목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인이라라고 할 때는 좀 더 너그럽게, 그죠? 너그럽, 관이거지라 그랬습니다. 너그러움으로서 거처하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말 자체도 그죠? 항상 자기 행실을 돌아보는 것이기 때문에 말은 어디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면은 꼭 그 말한 그대로라기보다도 상황에 따라서 이른바 권도를 행할 줄 알기 때문에 꼭 내가 그저 믿음을 기필하지 않고 항상 기필하지 않는 것, 항상 과정을 중요시하더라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평가할 때는 그 과정이 중요하지 결과가 중요하지가 않죠. 실은 그런데 요즘에는 오로지 결과만 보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한때 뭐 운동권 쪽에서는 어쨌든 간에 뭔가를 쟁취해야 된다. 과정은 중요시하지 않다라고 여기면서 어쨌든 권력 쟁취를 최고의 목표로 하다 보니까 요즘에 그 정치인들에 대한 그 신뢰가 없어지는 게 그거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권력만 쟁취하면 된다. 그리고 나서 그 쟁취한 권력으로 뭔가 이루면 된다라고 하는데 과정이 잘못되면은 백성들로부터 국민들로부터 믿음을 얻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과정을 중시하는 것이 된다라는 이런 표현이죠. 그 다음에 12장 맹자왈 대인자는 부실 기적자지 심자연이라. 자, 대인은 그 적자의 마음을 잃지 않느니라. 적자라고 하는 것은 벌거숭이 어린아이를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린아이의 마음을 잃지 않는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어린아이처럼 무조건 떼쓰고 보챈다라고 하는 개념보다도 유일하게 저기 다 받고 오신 분이네요. <laughs> 어떤 개념이냐면 그 첫 번째 문단의 다섯 번째 줄에 보면 그걸 쌍봉요시라고 하는 송나라 때 학자가 표현한 말 보시면은 쌍봉요시왈 적자여 기호유하니. 자, 어린아이는, 그죠? 갓난애기는 배고프면 기, 그죠? 줄일 기자죠. 배고프면 젖을 요구하니 변시욕이라. 문득 변자, 문득 이것이 하고자 함이라. 욕심이라 하지 마 그냥 하고자 함이라 하세요. 단기변체요. 다만, 그죠? 배고프면 문득 울고, 희변소는 기쁘면 문득 웃는 것은 개시 진정 전요, 전이요 이렇게 돼. 전이요. 다 이것이 그 진정함의 온전함이고, 그 다음에 무교이라 공교롭게 거짓하는 것은 없느니라. 바로 요거죠. 아주 공교롭게 거짓말하면서 마치 진짜인 것처럼 하는 것은 없더라라는 거죠. 바로 대인은 지시수차 순일 무의지 심이 충광지하니. 그래서 대인은 다만 바로 이러한 순일하면서 거짓 없는 마음을 지켜서 이걸로써 채워가면서 그 다음에 점점 점점 넓혀가니, 소위 주역의 산수몽괘에 나오는 몽이 양정이 성공예라. 그죠? 그 몽으로서 어리기 때문에 그래서 어린아이를 또는 기름을 바르게 기르는 것이 바로 성인의 공이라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그 산수몽괘를 밑에가 물이 되고 위에가 산괘가 됩니다. 이것을 공자가 뭐라고 표현했냐면 산, 그러니까 물이 되니까 이거를 보고 공자가 산하, 출천, 산 아래에서 샘이 나오는 것이 바로 몽이니, 이것을 몽이라, 이 몽괘를 이렇게 표현했죠. 산 아래에서 바로 이 샘물이, 산 아래로부터 샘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몽이라 하니 군자 이하여 과행육덕이니라 이렇게 표현했죠. 군자가 이로써 자 과감히, 군자 과행육덕, 과감히 행한다. 다시 말해서 어리석은 사람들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그저 과감히 행하면서 그 다음에 덕을 길러주느니라 이렇게 표현을 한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이거 공자는 전체 상을 보고 저렇게 표현을 하셨고, 그 다음에 그 위에서 나왔던 지금 그 누구예요? 쌍봉요 씨가 얘기했던 몽이 양정이 성공야라라고 하는 것은 산수 몽괘를 보고 공자가 그 문왕의 말씀을 해석한 단전에서 표현한 말씀입니다. 단활이라고 해서 바로 단전에서 표현하는 것이고, 이것은 상활이라 그래서 대상전, 흔히 얘기하는 바로 대상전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단전이라고 하는 데서 나오는 겁니다. 그 몽이 양정이라고 할 때 양정이 양정고등학교죠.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몽과 양자 합치면 누구예요? 여운형 선생 호가 되죠. 다 이렇게 해서 이런 데서 나온 겁니다. 또 하나 산어출천에서 우리 저기 어디예요? 소수서원인가요? 아니 도산서원은. 도산서원에 가면은 뭐라고 되냐면 몽천이라고 하는 샘물이 기억나시나요? 우리 재작년에 갔을 때 그죠? 몽천이라고 하는 샘물을 그 밑에다가 그 서원 바로 앞에 샘물 하나 이름이 몽천이었죠. 그래서 내가 이제 후학들을 기른다라는 측면에서 많이 쓰이는 말들입니다. 좋은 말들 있으면은 익혀가지고 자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시고요. 그 뒤에 여기서 대인이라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그 다시 말해서 꾸밈이 없는, 다시 말해서 거짓됨이 없는 순일한 이런 마음. 그래서 그 비슷하게 또 그 논어에서 뭐라고, 아니 저기 뭐야, 대학에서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그 적자지심 비슷하게 밑에 그 두 번째 문단의 다섯 번째 줄에 보면 소위 성기의자는 그 뜻을 정성스럽게 한다는 것은 무자기아니 스스로를 속임이 없으니 여우악취하며 여우호색이라. 바로 악취를 미워한다. 같은 악자 써놓고 앞에는 미워할 오, 뒤에는 악할 악 이렇게 읽으셔야 됩니다. 여우악취. 그러니까 악취를 미워하는 것과 같으며 좋은 색을 좋아하는 것과 같으니라 라고 하는 것도 역시 적자지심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학에서 격물치지 성의정심이라고 할 때 바로 성의, 뜻을 정성스럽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 공교롭게 속이는 마음이 없는 것. 이제 맹자가 그거를 적자지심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